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서울 옥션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액 기준 22%대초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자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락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돼 저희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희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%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일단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흐름 보시면은 자 오늘 자로 현재 마이너스 0.34%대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흐름은 딱 어디에 있습니까 이 개파락으로 떨어졌던 이 구간까지 현재 올라온 상태예요 자, 지금 현재 글로벌 경기가 안정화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더 눌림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런 만큼 뭐가 더 나온다? 자, 파랑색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. 자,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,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? 자, 이 파란색 캔들이 많다. 자, 언제나 여러분들 자, 이런 음봉이 많다는 얘기예요. 자, 우리나라 증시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끝나는 가격이 낮습니다. 자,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제 장중에 단탈하기 때문에 자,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을까 자 근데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자 매일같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종가를 챙겨갈만 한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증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나라 증시는 다시 한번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자뭔 얘기입니까 자 이렇게 종가로 거래면서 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더 많아질 거란 얘기예요자 무조건적으로 챙겨 가야만 여러분들의 제 계좌가 플러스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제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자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내용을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4월 29일 제가 이제 오후 2시 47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첫번째 종목 오리엔트 전공을 드렸어요 자 항상 매수가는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단 한명의 나워접시 모두가 똑같이 시가 변동성이 매달면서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? 자 어떤 기준으로 자 종목을 선정하는가? 이게도 중요한 거잖아요. 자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자 엄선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다. 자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자 이런 종목을 하루에 몇 개씩 드린다고 했죠? 하루에 세 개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 오리엔트 종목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? 자 19%가 나왔습니다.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투자하셨다고 하면은 자 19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. 자 이 수익이 여러분들 절대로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다 어쩌다 이런 수익이 나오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이제 종가를 왜 거래한다고 했습니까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때문에 자 이렇게 거래를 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쌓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이 종가 거래에 참여만 하신다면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다 자이 얘기를 좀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이 종가방이 통상적으로 10에서 15% 정도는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이 수익이 보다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나오는 수익이란얘기예요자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하시면은 최소 10% 이상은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종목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자두 번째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드렸습니다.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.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언제 매도한다고 했습니까 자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 그리고 이슈는 어떻게 드린다고 했죠? 자 철저하게 분석해가지고 자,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다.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, 제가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? 시가변동성이 무려 19%가 나왔습니다. 자 말씀드렸죠? 운으로 어쩌다가 한번 나오는 수익이 아니다. 합리적으로 자, 거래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 자, 이 종목은 19만 원의 수익이 난 건데 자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게 꼭 100만원 안하셔도 됩니다 10만원만 해보셔도 충분하고 자 제가 세 종목을 드린다 라고 했지만 한 종목만 거래해보셔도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거래하셔도 수익이 정말로 나는구나 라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용코닉 테라퓨틱스 의자 1번 보시면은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이 정도로 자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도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급등하고 있을 때 올라타면 여러분들 불안하잖아요 자 그렇게 거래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. 자세 번째 종목 자온코크로스 드렸습니다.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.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어떻다고 했죠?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 그리고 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뭘 한다? 수익을 만들어 간다. 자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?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여러분들 참여만 하면 누구나 할수 있다라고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온코크로스자 시가 변동서 얼마 나왔습니까? 자 아침 시가 식가... 변동성 8% 나아졌습니다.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100만 원 투자했을 때. 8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. 자, 근데 이게 절대로 저원 수익이 아니다. 자, 이게 여러분들 합리적으로 나온 수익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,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달만 거래하시면은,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최소로 잡았을 때도 160만 원 이상이에요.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수익이 나면 이거 가지고 뭐 합니까? 기존의 마이너스로 물린 종목들 비중 덜어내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 돈을 여기에다가 투자하시는 거다. 자 이렇게 거래를 딱두 달, 2개월만 저랑 같이 하시면은, 자 계좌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자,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. 한 번에 세 종목 할 필요도 없고 한 번에 100만 원 넣을 필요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일주일 정도는 저랑 같이 이제 테스트 삼아 거래하시면서 10만 원으로 한 종목만 해 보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2주 차 때는 어떻게 한다? 10만 원으로 두 종목 해 보세요. 자, 그러다가 수익이 쌓이는 게 눈에 보인다라고 하시면은 3주 차 때부터 여러분들의 수익, 여러분들의 투자 금액을 올려 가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거는 자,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. 해야만 수익이 나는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 그리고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증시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자 글로벌 경기가 이제 안정세로 접어든 것도 아니고 자 트럼프가 이제 계속해서 관세 관련해서 이제 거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다시 또 꺾일 수밖에 없다 자 꺾인다는 얘기는 자 이런 음봉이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더 나와줄 거라는 얘기죠 자 그런 얘기 뭡니까 자 이렇게 종가로 거래를 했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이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자 이런 기회를 꼭 잡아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다 자 이거 강조를 좀 해서 말씀 드리고 싶 멋있고요. 자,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 같이 하루에 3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, 자, 28일에 자 드린 종목도 좀 살펴볼 겁니다. 자, 첫 번째 인벤티지랩 드렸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명전기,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고영을 드렸어요. 자, 일단 첫 번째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들어가지고 자 어제자로도 자 이렇게 급등을 했죠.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15%까지 상승을 보였습니다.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세명정기 같은 경우는 자 어제자 10%입니다. 자 10%. 자 제가 이제 통상적으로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은 10에서 15% 정도는 꾸준하고 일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 이게 진짜로 매일 같이 나고 있다라는 거 지금 말씀드리고 을 싶은 거예요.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자 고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12%가 나죠. 12%. 12%. 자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0에서 15% 사이에 자 계좌 수익 들어온다. 자 이런 거래 여러분들 누구 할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자5 0 7 3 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100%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 방으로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 말씀드릴 겁니다. 자 1차적으로 8,500원을 말씀드립니다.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자, 하단에 7,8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5 0 7 3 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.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, 이 테마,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. 자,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. 자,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찾는다. 자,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. 자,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고 라 얘기를 하지만 자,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, 트럼프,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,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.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. 종전. 자 100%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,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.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졌습니다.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 협정 체결 관련해서 무의미 대화하고 있다. 자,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, 자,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, 여러분들, 광물. 자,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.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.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통이 자이 내용이 나왔어요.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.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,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자 하지만 지금 현재로 가는 분위기를 보면은. 100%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. 자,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. 자 그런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? 광물로 잡았죠. 광물. 광물과 자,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. 자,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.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, 바로 종전, 광물 그리고 미국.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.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. 자, 왜안 됐냐? 자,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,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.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,000원대 수준인데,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,000원까지는 올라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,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5 0 7 3에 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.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세 세종 목씩식 세종 목식 종가 베팅 종목 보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 매일같이 10에서 15%. 자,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5 0 7 3 357 하나로 자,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 주시면 자, 제가 100% 무료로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